문제를 선택한 이유는 아마 ln 나와가 복잡해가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잘 보면 얘를 보고 얘를 보면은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얘는 우함수 y축 대칭이다. 앞에 이거는 응?
이거 네, 대칭.
그렇지, 맞지? x는 ln3의 대칭이지. 다음 적분하시오. 얘인데 얘는 0에서 ln3까지가 이거야. 근데 0에서 ln 81이 뭐지? 얘 구하라는 걸 변형하면 0에서 어디? 4 ln3까지 적분하시오인데 주어진 것은 어디에서? 0에서 ln3이니까 아주 3개인가 4개가 남아있잖아. 그걸 어떻게 마무리 지을 거냐인데 요 두 식을 갖고서 보통 ln3의 대칭이고 어떤 두 직선, 어떤 이것도 뭐야? ln3의 대칭, y축의 대칭. 대칭이 연속해서 두 번 되면 이건 거의 주기함수로 만들어져. 그래서 시작을 할까? 일단 f의 ln3 더하기 x는 f의 ln3 빼기 x고 얘는 y축 대칭이니까 안쪽에 마이너스를 붙여도 아무 관계가 없고요. 즉 이게 f의 x 빼기 ln3 임의의 x에 대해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보면 x 빼기 ln3을 large x로 치환하면 주어진 이 식은 f large x고 얘는 f large x에다가 2ln3인가? 여기서 뭐야? 주기가 얼마? 2ln3. 주기가 2ln3이니까 결국 뭐야? 얘는 한 주기를 적분해서 두 배 하라는 얘기잖아. 근데 또 하나가 문제가 되는 게 그러면 이제 적분하려면 뭐야? 얘를 0에서 2ln3까지 적분해야 돼. 0에서 2ln3까지 적분하려고 하는데 0에서 ln3은 있는데 0에서 ln3인데 ln3부터 2ln3까지 없어. 그런데 요거를 좀 다르게 보면, 자, 우리는 한 주기인 0에서 ln2, 2ln2까지든 어디든 한 마디만 딱 함수 표현만 되면 적분하면 돼. 근데 여기 보니까 2x승이라고 이렇게.
ln 3까지가. 근데 얘는 또 무슨 함수야? 우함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ln 3에서 0까지는 또 요렇게 돼. 결국은 뭐라? 요게 한 주기. 그럼 요 놈을 0으로 하면 요 놈 우함수니까 얘를 몇 배 하면 돼? 4배 하면 되는 거잖아. 어차피 이거의 2배가 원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답은 4배 integral 0에서 ln 3까지 2x승 dx. 그러니까 4 2x승 0 3이니까 4에 ln 3 넣으면 3이고 1이고 그래서 8이 답이에요. 일단 여기서 대칭이 두 번 있으면 주기함수가 된다는 거. 만드는. 그러니까 뭐냐면 적분의 문제가 아니고 무슨 문제야? 함수 방정식과 관련된 상식이 있으면 쉽게 되는 거고 없으면 어려운 거야. 정적분의 문제가 아니라고. 정적분은 단지 요놈을 이용하여 표현하는 문제. 꽤 괜찮은 문제니까 확인을 해주라고. Y축 대칭 어떤 직선의 대칭 두 번 하는 순간 무슨 함수? 반복되더라. 주기함수가 된다.